현재 출시되고 있는 카니발 차량이나 쏘렌토 차량에 적용되어 있는 3way 방식보다는 차라리 튜닝을 생각하신다면 야무진 2way 방식의 오디오 시스템이 사운드를 꾸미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쉬운 편이고 금액적으로도 3way 방식보다는 저렴하게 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구입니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눈으로 보는 카오디오 튜닝편으로 준비한 영상은 기아자동차 K7 오디오 업그레이드 영상입니다. 출고 당시에 크렐사운드 옵션을 넣고 출고하셨는데 순정 사운드의 먹먹하고 답답한 소리 때문에 와이드레인지 스피커를 먼저 장착하셨습니다. 기아자동차 중에서 K5, K7, K9 그 차량들을 보면 고음을 내주는 트위터에 항상 문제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미드레인지도 아니고 트위터도 아니고 어정쩡한 포지션의 스피커가 트위터 자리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치 또한 애매한 게 천장 방향인 앞유리 쪽으로 바라보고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위터의 반사각도가 앞유리 부분을 바라보고 있어서 청취자의 기준에서 음악을 들으면 앞유리에 반사된 음악을 듣기 때문에 더더욱 먹먹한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다는 조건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고려해서 장착한 스피커가 와이드레인지 스피커입니다. 대시보드 위에 장착이 된다는 장점이 있어서 위상을 막을 수 있는 각도 조절을 편하게 선정함으로써 아무래도 음악을 듣는데 직관적으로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위상값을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다는 데도 장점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K7 차량 같은 경우에 크렐 옵션이 적용이 돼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3way 시스템이 아닌 2way 구성도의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출시되고 있는 카니발 차량이나 쏘렌토 차량에 적용되어 있는 3way 방식보다는 차라리 튜닝을 생각하신다면 야무진 2way 방식의 오디오 시스템이 사운드를 꾸미는 데 있어서는 조금 더 쉬운 편이고 금액적으로도 3way 방식보다는 저렴하게 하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와이드레인지 트위터를 선택한 이유는 다른 차량과 다르게 미드레인지 스피커가 애초부터 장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비어있는 영역대의 소리를 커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음 부분과 중고역 부분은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들으셨었는데 몇 달 동안 잘 들으시다가 이번에 방문해 주신 이유는 중저역 부분에서 순정 스피커와의 음질 차이 때문에 좀 더 이질감 없이 듣고 싶으셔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장착된 스피커는 어빌리티사의 R20A2라는 모델의 mid-bass 우퍼를 장착하셨습니다. 크렐사운드 순정 파워앰프가 장착되어 있는 경우라서 2옴의 임피던스를 가지고 있는 어빌리티사의 mid-bass 스피커로 매칭해서 install을 해드린 경우입니다. 추가적으로 DSP 기기나 파워앰프를 장착하실 생각은 없으시다고 한 경우여서 프론트 운전자 기준으로 세팅을 하실 경우 이렇게 스피커를 추가 장착하시는 것만으로도 모자란 부분을 충분히 충족하시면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와이드 레인지 튜닝 방법은 여러 가지로 나눠지는데 3way 방식의 시스템의 경우 어정쩡한 순정 미드레인지 스피커와 트위터를 탈착하고 와이드 레인지 스피커 한 발로 교체해서 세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 차가 2way 방식의 차량인 경우에 굳이 미드레인지 때문에 차량의 마감재를 가공하여 스피커를 추가하지 않고도 와이드 레인지 스피커 하나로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튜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스피커 특성상 미드레인지 대역의 소리와 고음 소리를 함께 출력하는 스피커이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화사한 음질을 가지고 있지만 스피커 종류에 따라서 선명하고 깨끗한 음질을 내주는 특화된 스피커입니다. DSP 기기나 파워앰프 기기가 장착되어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일반 오디오 옵션이 빠진 차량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요즘은 패시브가 워낙에 잘 나오기 때문에 차량 종류나 스피커 종류에 따라서 패시브 튜닝도 가능한 부분입니다. 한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소리일 정도로 좋은 소리를 내주는 스피커이기 때문에 저 또한 와이드 레인지 스피커를 즐겨 듣는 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정쩡한 3way 시스템보단 훨씬 깔끔한 install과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아자동차 K7 크렐사운드 옵션의 카오디오 튜닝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끝난 후에 install을 마친 뒤 음악을 플레이 해 드릴 텐데요. 음악을 들으시는 환경에 따라서 실제로 차량 안에서 들으시는 것과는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으니까 이어폰으로 들어보시면 그나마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 still believe in love. In a similar way, I feel like losing my conscience, traveling for days without my knowledge of provenance. Throughout my life, you called me a renegade. Oh, oh. Through all my lows, you said we could start again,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Oh, oh, but I'm a renegade of your love. I'm a renegade of your love.